일반 공개가 안 되는 전각에 김 씨 일행을 위한 냉장고까지 설치가 됐고 종묘 안까지 차를 타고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씨씨티비를 꺼두고 황후놀이를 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당일날 알았습니다. 여사님 오신다는 거는 당일날. 어, 어떤 내용인지는 뭐 저희도 몰랐죠. 외국 사람 두 분하고 통역하시는 분하고 네 명이서 이렇게 같이 다니시는 걸.
지난해 제이티비씨 보도로 드러난 김건희 종묘 차담회. 세계문화유산 관리를 위해 관람을 제한하는 휴관일을 틈타 사적 사용을 한 게 논란이 됐습니다. 김성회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입수한 당시 기록을 더 살펴봤습니다.
네. 차로 찾았는데 이렇게 차를 타고 오셔서
차담회 하루 전인 지난해 구월 이일 작업일지입니다. 종묘관리소 직원들은 김 씨 일행이 찾을 망묘루의 거미줄을 제거하는 등 대청소에 나섰습니다. 전각에는 냉장고까지 설치했습니다. 차담회 당일 김 씨 일행은 소방차 등 필수 차량만 드나들 수 있는 소방문을 통해 차를 타고 종묘 안까지 들어갔습니다.
차담했던 장소는 이 망묘, 망묘류는 일반인에게 공개되지 않은 장소고요. 지금 이렇게 동선을 왔다 갔다 했다는 거는 이거 아주 심히 우려되는 아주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차담회가 진행된 오후 두 시 오십 분부터 네 시 이십 분까지는 내부 카메라 화면 녹화도 일시 중단됐습니다.
자, 김건희 얘기가 나왔으니까 김건희 왕놀이 이야기 잠깐 좀 해볼까 하는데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자가 우리나라에 살고 있었습니다.
오. 살고 있었습니다.
매불쇼에 진짜 오랜만에 또 함께 하는데요. 어, 민주당의 김성회 의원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중년의 패기로 신속 정확한 뉴스를 전달한다.
오랜만입니다. 아.
아, 아 오랜만입니다.
인터넷 김성회입니다.
어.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저 멘트 약간 까먹을 때쯤 그래도 한 번씩 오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럴 때마다 이제 나오십니다.
예.
근데 제가 뭐 그냥 오랜만이니까 모시는 게 아니고 어 이거를 또 이분이 많이 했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뉴스 검색하다 어 쓸만하게 나왔네 그럼 한 번씩 부르는 걸로. 예.
네. 자, 어떤 내용이냐?
예, 일단 좋습니다.
김건희의 왕놀이. 음. 김건희가요, 세계 문화유산인 종묘를 음. 개인 카페로 활용했다. 와, 종묘복스. 아, 나 솔직히 진짜 열받더라고.
아, 진짜 열받아.
아니 진짜 이거는 우리나라 문화유산이 아니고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가 돼 있다니까.
예.
그리고 일반인들이 못 들어가는 곳에 그곳에 자기 지인들을 불러가지고 카페처럼 먹고 마시고 씨씨티비 다 꺼놓고 그랬다는 거야.
예. 와. 레전드 진짜.
레전드야, 레전드. 그 그리고 그 안에 소품도 따로 막 가져와가지고 꾸며놨어요.
네.
저것도 또 문화재 아닙니까? 혹시 저런 것들?
어.
저렇게 꾸며놓고, 네.
아, 저렇게 꾸며놓은 거예요?
음. 그리고 막 냉장고도 갖고 와가지고 그렇죠. 김건희 하나 때문에 갖다 놓고 뭐 그랬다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또 김성회 의원님이 엄청나게 또 많은 자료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일명 종묘 벅스 사건 소개해 주세요.
네.
이게 종묘 황후놀이죠. 예,
어,
황후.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황후라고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논 건데 이거 뭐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이티비씨가 관련돼서 한번 보도를 한 적은 있습니다.
과거에 한번 했었죠.
누군가 데리고 왔다라는 사실은
맞아요.
네.
있었는데 저희가 그것만 했을 것 같지 않은데라고 생각하면서 좀 뒤져보니까 어마어마한 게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가장 격분하는 부분은 뭐냐 하면 어, 일단 사 번부터 좀 보여주실까요?
네, 사 번.
뭐 얘기 뛸 거 없이 이 지도를 보시면요. 이게 대통령실에다가 공릉유적본부에서 보낸 어, 이메일입니다. 거기 빨간 선 보이시죠?
네네네.
아, 차량을 이용해서 그 왼쪽 상단이 소방문입니다.
아.
음.
소방문은 뭐 하는 데겠어요?
소방차.
소방차가 불이 났을 때 들어오는 데예요.
그렇죠. 급할 때. 네, 네. 그때만.
예, 그때만. 어, 그래서 어, 우리 영부인님 피곤하시니까 차량으로 빨간 선 있는 길로 쭉 이렇게 돌아오시면 망묘루, 어, 김건희 카페를 운영했던 곳입니다. 망묘루까지 단숨에 오실 수 있습니다.
참.
라고 본부에서 안내하는 이메일입니다.
요거 김 의원님이 자료 제출로 확보한 거예요?
미친.
아니면 제보 받은 거예요?
그렇죠.
자료 제출 요구하니까 내요.
자료 제출로 확보를 했습니다. 예.
어.
아니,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아니 난 솔직히 김건희보다 여기 관리소가 더 열받네.
근데 그런데 이제 더 놀라운 건 육 번 사진입니다. 육 번을 한번 보시면요. 이게 종묘잖아요.
어.
종묘 사직 들어보셨죠?
네.
네.
예.
제사 지내는 곳 아닙니까?
조선시대 왕들의 비를 모시는 곳입니다.
네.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하마비라고
한마디가.
하마비.
해서 어, 이 하마비가 있으면 임금도 말에서 내려야 돼요.
음.
어.
여기는 종묘사직, 우리 종묘, 우리 선조들을
성지, 성지니까.
음.
음.
하는 곳이기 때문에 경의를 표현하기, 표하기 위해서 말을 타고 지나갈 수가 없고 여긴 말에 내려서 왕조차도 걸어가야 하는 곳입니다.
아. 아, 왕도 걸어가야 돼.
예. 근데 여기를 김건희 씨랑은 차로 들어간 거예요.
왕보다 높으니까.
와.
황후니까.
어.
아, 진짜 열받는다니까.
황이니까 황.
아, 이거
황후가 아니고 황, 황제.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들어가서 영녕전이라는 곳을 먼저 둘러보고, 근데 이날이 이제 노는 날이었어요.
어. 아. 음.
사람 싹 비었지. 근데 영녕전을 둘러보고 정전을 거쳐서 망묘루로 가기로 일종의 동선이 잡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상황.
음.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느냐? 국가유산청이 그 전날 직원들을 대동해서 뭘 시켰어요?
네.
청소를 시킵니다.
음.
그 동선.
자, 일 번 한번 보시죠.
거미, 거미줄 제거하고.
지금 저렇게 노랗게 보이는 게 영녕전 대청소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음.
직원들 다 동원해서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다 공감하시는 얘기.
네네네. 사단장 오면은, 네.
사단장 옷입니다. 그래서 영녕전을 대청소하고 그 다음에 망묘루 카페, 김건희 카페는 야, 시원한 음료 대접해야지.
아, 열받네.
어?
아.
냉장고.
와, 냉장고 운반 설치.
냉장고를 운반해서 설치했습니다. 혹시나 우리 영부인님 걷다가 목마르실까 봐.
아. 진짜 열받네.
시원한 걸로. 그 다음에 파란색은 망묘루의 거미줄 제거, 청소.
음. 음, 요청소는.
이런 거를 이 사적을 지키는 사람들 시킨 거예요.
아.
근데 그때
김건희 오기 전날.
그 영년 정, 예.
그게 아까 최욱 씨 잠깐 얘기했지만 저 그 카페에다 갖다 놓은 테이블이나 의자가 테이블은 경복궁에서 가져오고 의자는 창덕궁에서 가져왔다.
네.
이 보도가
그렇죠.
맞아요. 예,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진짜 완전히 진짜 황, 황후놀이 한 거야.
그렇습니다.
음.
저 죄송한데 저 진짜 카페가 아니에요.
그래서 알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사실상 왜냐하면 처음에 국가유산청에 해명할 때는 음. 아이고 우리가 이거 사실 뭐 그 저기 그건 아니고 그냥 의자랑 테이블만 갖다 놓고 꽃만 놨습니다. 이렇게 설명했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영 년 정도 들어보니까 일 년에 두 번 청소하는 데라는 거, 반년에 한
음.
네.
번씩.
그냥 종묘복스가 아니고 알이었어, 알.
아.
그렇죠.
어,
아니죠.
아.
알이고 알이고 이게 이게 있잖아요.
<laughs> 잘하시네 그런 거.
사람 아무도 없는 날 종묘를 간다는 게 되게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띄지 않으려고 하는 의도도 있지만 종묘를 제대로 감상하려면 사람이 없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건축가들이 세계적인 건축가들이 한국에 오면은 보고 싶어하는 게 종묘고 프랭크 게리라는 유명한 세계적인 건축가가 동양의 파르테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아. 와, 그래요?
예. 종묘 건축을
아, 이분은 모르는 게 없어.
그러니까.
굉장한 저기로 하는데 그 종묘의 감동을 오롯이 느끼기 위해서 그 건축가들이 오면은 각별하게 요청을 하는 게 새벽 시간에 사람들 없을 때 가서 이걸 보게 해달라.
아.
그러니까 그 정적 속에서 그 장면을 쫙 봤을 때 이 종묘가 주는 제대로 된 의미와 감동이 온다는 거예요.
와, 그래요? 아.
이게 어디서 주워 들은 건 있어가지고 이 김건희가 건축가를 많이 만나고 다녔거든.
아.
맨날 무슨 저 누구야 그 일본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아, 뭐, 어.
그 시멘 안도다다오 안도다다오 얘기하고 안도다다오 옆에 가서 사진도 찍고 막 그랬잖아.
다다오. 예.
어, 마-, 많이 만나고 다녔죠.
그러니까 주워 들은 얘기 있으니까 그거를 또 한번 만끽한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아.
더구나 이게 정전이라고 불리는 가장 큰 이 모시는 이 사당은 이게 지금 오 년째 공사 중이에요.
그걸 쫙 봤으니까 음. 그 백칸이거든, 백칸. 음.
이백억을 투여해서 대대적인 개보수를 하고 있고 지금 기와를 다 뜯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날 영부인님 오시니까 어떻게 했다? 공사도 중단시켰습니다.
와.
공사업체 들어오지 마라.
진짜, 씨.
감히 감상하시는데 트럭 같은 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 지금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공사를 중단시키고 또 지금 오롯이 감상 말씀하시니까 제가 이 말씀 꼭 드렸는데 씨씨티비를 다 꺼버렸습니다.
음. 껐죠. 음.
와.
그 김건희 온 날.
음.
예, 김건희 온 날 다 끈 건 아니고 김건희 도착 시간부터 나간 시간으로 저희가 주, 어, 추정하고 있는데 내부 카메라 화면 녹화를 십사 시 오십 분부터 십육 시 이십 분까지 한 시간 반 동안 껐는데 이거 지금 내부에서 나오는 얘기는 다 껐다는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종묘 전체를.
이 진짜.
저건 꺼야죠. 김건희 측 얘기하면 저게 원격 조종으로 폭파시켜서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 뺏는 거랑 똑같은 거지.
아니, 아니야. 아니, 이거 저는 근데 이 대목에, 저는 이 대목을 언론에서 얘기를 안 하던데, 이거는 제가 민원 하나 넣고 싶습니다. 의원님께.
네.
씨씨티비를 껐잖아요. 김건희하고 같이 온 사람들을 감추고 싶었던 것 같아.
음.
어, 그렇지.
외국인 두 명을 모시고 온 거예요. 음. 근데 김건희가 외국인 두 명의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한 거잖아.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무리 무소불위의 김건희라도 에너지가 들어간단 말이야. 아. 근데 이 외국인 두 명의 기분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하려면 김건희도 수고로움이에요.
음.
저는 이 외국인 두 명 결국 이것도 자기 불법적 사업과 관련이 있다고 보는 입장이거든요.
일, 일단 저희가
누가 같이 갔는지 알아요? 어.
네.
추정하고 있는 것, 저는 아니고 언론사가 추정하고 있는 것은 김건희 씨가 했던 아주 유명한 화가의 개인전이 있었거든요.
음.
그 아들이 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통역이랑 같이 왔다라는 예, 예, 코바나 컨텐츠에서 주최했던
음. 예전에 김건희가 코바나에서 주최했던 전시회.
음.
예.
전시회에 뭐 이름만 대면 아주 아는 아주 유명한 화가가 있는데,
화가 화가 마크 마크로스코잖아.
어, 그런가요?
왜?
네, 그 아들이 <laughs> 왔다라는 취재 내용은 있는데 뭐 제가 직접 확인한 건 아니라서 그래서 그 사람과 통역이 왔다라는 것인데 무슨 일 때문에 왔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절차가 있는 거고,
음. 네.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도 그것도 자료 요구하셔야죠 그러면.
그다음에 이게 구, 이 국가유산청에서는 국가 정, 정부의 행사기 때문에 이걸 지금 허가해줬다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네.
정부 행사?
잘못된 일이지만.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아주 사적인, 그리고 본인 코바나
음. 매우 사적이지.
음.
컨텐츠 때 있었던 어떤 거래의 연속선상에서 일어난 일로 의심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네.
난 이게 참 슬픈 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 예전에 우리가 왜 의궤 병인양요 때 프랑스군이 약탈해 간 거 그거 왜
예.
음.
다시 반환해 오는 거 그거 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 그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그때 기억나세요? 그 박물관의 학예사가 그 의궤를 자기가 몸에 품고 그 여자분이 이거는 프랑스의 유산이니까 절대로 못, 못 돌려준다.
음. 음.
그러면서 개긴 적이 있었습니다.
음.
그것 때문에 그게 늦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그 문화유산이나 이런 거를 관리하는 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정신이나 자부심이 우리가 입장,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좀 삐뚤어진 거였지만 그 나라의 국민들이 볼 때는 그 나라 공무원들이 그 나라의 문화유산을 얼마나 지키려고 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가가 보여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김건희 한마디에 그냥 다른 궁궐에 있는 것까지 다 갖다 놓은 공무원들이 응?
아.
음.
아.
안 다니던 문까지 열어주고
그러니까 이거 참.
게, 게다가 망묘루는 비공개된 공간이라 지금 들어가 볼 수 없는 곳인데 들어간 데다가 지금
이게 참 너무 슬퍼요.
네.
방금 최강욱 의원님도 지적하셨습니다만 이 궁능유적본부의 직원들이 그러면 이게 정전은 국보라고 말씀드렸죠.
음.
영녕전은 보물입니다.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설령 국가 행사가 있어서 외부에서 손님이 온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대통령이 누군가를 초대해서 우리나라 문화유산을 알려야 될 일도 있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럴 때는 하기도 하거든요.
네.
그런 행사 합니다. 그걸, 그걸 못하게 하자는 게 아니에요.
네.
그러면 해당 전문 직원이 그 옆에 수행을 하면서 음. 선생님 여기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건 만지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저희 의원실에다가 자료 제출하는데 폭로가 됐는데 삼 번 보시면 궁능유적본부 직원들은 현장에 아예 없었습니다.
음.
자기들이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 없다고 얘기해버려요.
와.
물러거라고.
안에서 뭔 짓을 했는지 모른다는 거야. 씨씨티비는 꺼버렸지. 음. 직원들은 현장에도 못 갔지. 그러니까 안에서 무슨 난리구슬 떤지를 알 수가 없는 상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공무원이 지금 대통령실을 대한 태도인
가득 찼네. 가득 찼어.
아니 그래서 의원님 이거 그냥 뭐 코바나 컨텐츠 시절에 아는 사람이랑 즐겁게 논다 이런 관점으로 가면 안 된다니까.
거예요.
이거 진짜 엄청난 그 이권이 있는 누군가를 만난 것 같아.
네.
여기는 국회가 아니기 때문에 아, 최욱 선생님 말씀 제가 잘 들었습니다.
네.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게요, 직권남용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거 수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일단 첫 번째는 김건희가 자기 자신을 표현할 때 아무것도 아닌 거라 그랬는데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러고 다녔다는 게 너무 정말 국민들 화가 나는 일이고, 뭐 해군함 이용하지 또 대통령 사우나실 만들지 종묘는 놀이터로 다 만들어 버렸는데 결국에는 저는 이 문체부에서 국가유산청을 관할하게 돼 있거든요.
네. 와. 네.
근데 당시에 국가유산청에서도 이걸 다 눈 감아주고 어쨌든 권력자한테 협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음.
그래서 당시에 문체부 장관 보니까 유인촌 장관 시절이더라고요.
아, 유인촌.
근데 유인촌 할 때 우리가 또 한예종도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권력에 협조하고 아부했을 가능성 매우 높기 때문에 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음.
그렇습니다. 네.
좀 발본색원해서 밝혀야 되지, 이거 정말 국민적 자존심이 너무 정말 땅에 떨어지는 희대의
어. 어.
진짜 수산 씨 말씀처럼 정말 임기 하루하루 간 게 너무 아까웠을 것 같아.
사건입니다, 진짜.
아, 어, 김건희
그러니까.
어, 또 남들 못 가본 데 가가지고 먼지 한번
입장에서
네.
털고 또 앉아서 저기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
다음에 불국사 한번 가야죠 이러면서.
그렇지.
그 저는
<laughs>
아.
이게 지금 공릉벅스 R 드라이브 스루라고 봅니다.
어,
예.
아.
걷지도 않았어.
드라이브 스루. <laughs> 어.
예. 차를 타고 다녔거든. 예.
어.
야, 이번엔 첨성대로 젠가 한번 하시죠. <laughs> 첨성대 젠가.
젠가가 뭐야? 노래 부를 땐 석굴암이 낫지 않나? 에코 빵빵하게.
그래서 저희가 이 사실을 폭로하고 나서 오늘 아침에 뜻밖의 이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어, 뭐예요?
그 의친왕 기념사업회, 즉 어, 대한제국 고종 황제 장증손인 분께서 예, 저희들한테 그 의친왕 기념사업회에서 어, 장문의 편지를 보내주셨는데 김건희 여사한테 하는 부분은 좀 약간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음.
대통령 영부인은 왕조 시절의 왕후나 대비마마가 아닙니다. 위대한 국민들이 뽑은 단기 선출직 공무원인 대통령의 부인입니다. 저희 직계 조상님 모신 사당이자 국가의 정통성의 상징을 아, 상징하는 종묘에서 개인 지인들과 깔깔거리며 담소를 나누는 장부로, 어, 장소로 함부로 사용한단 말입니까?
음.
후손들에게 허락받았습니까?
그렇지.
국민들에게 허락받았습니까? 그 사과를 요구하는 글이었는데 굉장히 좀 무겁게 와닿고요.
네. 네네.
이거 진짜 이렇게 국기를 문란시킨 거 이거 지금 방금도 말씀 주셨지만 이거는 해당 김건희에 대해서는 강요죄, 그리고 이 사건을 전부 다 어레인지했던 당시 대통령실 문체비서관은 직권남용죄, 그리고 여기에 순응해서 아이고 대통령실에 전화 왔다고 그냥 있는 대로 다 갖다 했던 이 공릉유적본부에 대해서도 감사를 해야 된다라고
네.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징계받
생각하고
아, 훌륭하십니다.
당연히 징계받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유산청장한테 어제 요구를 했고 그러겠다고 수용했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고발 조치가 앞으로 좀 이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근데 사실은 정부가 바뀌어서 새로 문화재청장이 취임했으면 김성현 의원이 지적하기 전에 보고를 하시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
예.
저희가 뒤집으니까 그때서야 이제 또 밑에서 가서 이제 보고해서 청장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하고 했다라고 예, 하고 나서 어제 질의를 하고 나서 청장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더니 아, 정말 미안하다고 자기가 꼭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다라고 얘기를
예. 그러니까. 예. 예. 제대로 하겠다. 음,
어,
했으니까
잘했습니다.
아유, 너무
예.
이 부분은 저희가 그냥 놓치지 말고 계속 들여다봐서
좋네.
음.
네.
진짜로 고발하는지
네.
맞아.
진짜로 징계하는지 감사하는지 봐야 되고 거기에 누가 같이 왔었는지 지금 이 유적본부의 입장은 뭐냐면 아우 갑자기 당일에 와갖고 누가 온지 우리는 모르는 사람이다.
네.
라고만 하고 있고 씨씨티비는 한 달 단위로 없어지니까 그나마 지웠지만 지금 확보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뭐 국회는 국회대로 또 특검은 특검대로 들여다볼 부분이 생길 거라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시간이 좀 많이 지났는데 뭐 오신 김에 국민의힘 이야기 잠깐 같이 한마디 하고 가시죠.
근데 마지막으로 진짜 딱 한마디만 더 하면 안 돼요?
예, 뭐예요?
아까 이제 휴일 말씀하셨는데 유유자적 이게 이 군 같은 경우에는 사용료라는 게 다 있습니다.
음.
그래서 휴일에는 따블을 내거든요. 저희가 계산을 해봤는데 아무리 정부가 쓴다고 하더라도 이게 비용이 천만 원이 기본적으로 넘어갑니다.
아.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정부끼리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이건 사용료를 지불해야 되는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공식 행사를 위해서 쓴다고 할 때도 예, 예.
그러니까 국가유산청이 이건 김건희 씨 개인한테 반드시 청구해서 좀 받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아.
그거 안 받으면 뇌물 공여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맞습니다.
예. 잘 보이려고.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아주 짧게, 왜냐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국민의힘 <laughs> 어제 이제 당대표가 새롭게 뽑혔는데 최대 패배자가 한동훈이거든요.
네.
<laughs> 한동훈. 한동훈계는 다 떨어졌으니까. 한동훈 뭐 하고 있어요, 한동훈?
원외 단톡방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럼 예.
네.
근데 그 원외 단톡방에 한동훈이 글을 남깁니다. 모두 담담히 힘내시죠?
담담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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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담이 담담이다. <laughs>
뭐야?
담담히 힘내자고.
뭐야?
예.
어, 본인이 제일 힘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분은 지역위원장도 아닌데 원외방엔 왜 있대요?
모르겠습니다. 뭐야? 왜 있는 거야?
아니, 저, 제가 아니 원외라고 하면 그 이백오십삼 개 지역위원회가 있는데 원내
원외는 맞으니까 그냥 원외 범원외.
아, 아,
지역에는 국회의원, 그다음에 원내에 들어가지 못한 지역위원회 위원장들이 모여있는 방이 원외 방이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김문수는 왜 안 넣어줘 그럼?
근데
같은 원외인데.
그러니까 거긴 지역위원장이 아니라서 못 들어간 건데 한동훈 씨는 어떻게 들어간지 너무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예.
아,
뭐 수첩에 이름 적혀 있으니까 껴줬겠 들어갔겠죠.
안 나간 거 아니야 그냥?
그때
아, 뭐,
아, 장동혁은 그 공약이나 여러 가지로 보면은 이제 그 게시판 사건 다시 조사해야 되지 않나요?
국회에도 들어갔으니까. 음. 아 그거
그러니까.
어, 한동훈.
아, 그거,
다시 한다고 좀 얘기가 계속
예, 그렇죠.
그거 내가 그래, 아, 내가 그래서
나와요.
예.
지지했는데 장동혁 대표님,
예, 예. 예.
예.
그 일 잘하시고 아주 스마트하신 분인데 그 게시판 사건은 꼭 좀, 아, 왜냐면 이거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사건이었거든요.
아, 그 약속도 지키셔야 되고.
네, 약속 지키셔야지.
그리고 한동훈이 아직까지도 변명조차 못하는 사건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그거는 좀 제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장동혁 이번에 신임 대표는 그 얘기도 했습니다. 방송에 나가서 국힘 소속인데 국힘을 비판하는 패널들
아
어.
음.
조처하겠다고.
교체하겠다.
어떻게
패널
<laughs>
조처할까?
싹 다 바꾸겠다고 지금.
아, 어떻게 조처를 하는데요?
네, 싹 다.
네? 뭐 어떻게?
그게 아마 그, 그 주, 김종혁 위원장을
아.
그러니까 주로 이제
친한계
겨냥하는 것 같아.
흔히 말해서
패널들이에요. 친한계 패널.
어,
친한계 패널들이 방송에 많이 나가거든요.
예.
어,
요즘 시원하게 발언 수위를 많이 높이고 있거든요. 친한계
네.
어, 김종혁, 윤희석, 뭐
패널들이. 예.
아.
이런 분들.
아, 윤희석.
음.
네네.
네.
신지호는 방송에는 안 나가죠. 전화만 하는 것 같던데.
아,
음, 뭐
그죠?
그래요?
가끔
<laughs> 어, 김종혁, 윤희석 이런 분들 손보겠다는 거예요?
<laughs>
뭐 그런 거죠. 예.
그리고 가끔 이제 김성태 의원도 좀 방송 좀 많이 하시니까
어.
김성태?
이제 그런 분들
아.
아.
예, 싹 한번 정리하겠다.
야, 근데 참 이게 재밌어요.
장동혁은 진짜 그야말로 찐한 개였잖아요. 찐한 개.
그렇죠.
아, 나는 이게 진짜 볼 때마다 이 정치인들은 이해가 안 가. 난 정말.
아무리 생물이라 그래도.
어. 아니 그 한동훈이가 비대위원장 되자마자 바로 그 사무총장 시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사무총장.
네.
네.
그리고 한동훈이가 당대표 됐을 때 최고위원이었고 수석 최고위원.
어, 러닝메이트.
그래 둘이 맨날 같이 다니고 뭐 그랬거든.
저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면서 둘이 깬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랬거든요.
근데
경선 때.
정치인이라기보다는 어, 판사였고 관료였으니까요. 음. 바람보다 빨리 눕는 갈대인 거죠. 이쪽으로 누웠다 저쪽으로 누웠다.
와 빨리 누워.
예.
아니, 판단이 빠르니까 당대표까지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본인은 자, 정말 상황 판단이 빠르고 나는 성취를 이뤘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어. 네.
부끄럽게 생각 안 해.
음.
제가 어제 그 이 일이 벌어지던 당시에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이제 있었거든요. 회장에 있었는데 잠깐 정회를 했어요.
네.
근데 저랑 별로 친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이 근처에 있었는데 뭐 이렇게 저랑 누구랑 이렇게 같이 얘기 그냥 잠깐 사담을 나누고 있었거든요.
어. 어. 오, 재밌다. 어.
근데 그분이 결과를 딱 얘기하면서 아 됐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앞에는 제가 도저히 그 방송에서 할 수 없는 X 됐네를
아.
아, X 됐네.
X 됐다, X 됐다라고 했구나. 그 경상도 사투리 살려서 하는데 아니 이 사람이 나랑 친하지도 않은데 게다가
네.
어, 진짜.
서로 그, 그 이렇게 농, 친구끼리 욕으로 농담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잘
어.
아.
모르는 분인데 제 옆에서 너무 속이 답답했던 모양이에요.
오.
어.
딱히 제가 보기엔 친, 친 뭐 한도 아니고 뭐 이런 분 그냥 되게 무색무취한 분인데 예.
아, 그럼. 아, 무색무취인데 그렇게 했어? 진짜로?
근데 예, 진짜 큰일 났다고. 그래서 제가 아, 야, 좋은데요?
가평 잣됐네. 이렇게.
예.
가평 잣됐네.
어, 그렇게 내가 조직 못하겠고.
어.
하여튼 그렇게 얘기를 딱 하면서 앞으로 당분간은 민주당 마음대로 하시라고. 우린, 우린 뭘
진짜로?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 주어가 당이었겠네, 당.
못하겠다고.
<clears throat> 자기가 X 됐다는 게 아니라 어.
자기들과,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진영이 그렇게
우리 진영이.
진영이. 음, 음.
됐다라고 일종의
와, 진짜.
음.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어.
잘 됐다 이게 아니라 예.
그거 재밌다.
와.
야.
훌륭한데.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물밑에서는 또 부글부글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런 사람이 꽤 된다고 봐야 돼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와서 저한테 제가 어디 가서 무슨 얘기를 할지 어떻게 알고
추, 출당 되겠네 이제.
어.
하시더라고요. 예.
야.
기백 있네.
음.
아, 기획 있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가평 잣됐어요.
말하고 아니 그래도 일단은 뭐 표현의 자유가 좀 보장이 되는 것 같고 막 시원하게 하는데 어제 저도 좀 얘기를 듣다 보니까 김문수 패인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가장 하나로 또 꼽는 것이 한동훈
네.
한동훈 때문에.
품겠다는 거가 한동훈 공천 주겠다는 말을 김문수가 하는 순간
음.
음.
한동훈에 대한 지금 반대 정서도 너무 지금 당에 편만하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김문수 떨어졌다는 분석도 아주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한길을 품은 사람은 되고 한동훈을 품은 사람은
네. 그렇습니다.
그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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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그래서 이번에 최대의 패배자가 한동훈이고 최대의 승리자가 전한길이에요.
승자는. 어.
음.
음.
전한길이는 또 김문수를 그렇게 저격을 하더만요.
네. 김문수에 대해서 자기한테 사과하고 정계 은퇴하라고. <laughs>
사과해요 나한테.
아니 진짜 총수야. 당 총수.
아, 아.
당의 총수라고 전한길이가. 근데 전한길이 말대로 됐습니다.
야, 어,
실제로.
그래.
네.
나를 품는 자 당대표 될 것이라고 얘기했잖아.
그런 이거 돼버렸어.
근데 실제로 됐어.
이루 이루어져 버렸어.
대단한 사람이야.
예.
이 권력이 굉장히 뜨거운 쇠 같은 건데 이걸로 사람 치면은 사람들이 앞에서 나가 떨어지는 걸 보면 사람이 눈이 돕니다.
실제로 그렇죠.
그리고 이게 전부 다 내 건 줄 알고 휘두르게 되는데요.
아.
조금 있으면 손이 뻘겋게 익어 있는 걸 보게 되거든요.
음.
저는 이런 식으로 권력을 휘두르는 자들 치고 오래 가는 사람 못 봤습니다.
아니 근데 장동혁이 뒤통수 잘 치잖아요.
아.
그러니까 한동훈 쪽 갔다가 또 뒤통수 치고 이렇게 왔다 갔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또 장동혁이 또 전한길의 뒤통수는 또 못 칠 게 뭐가 있냐.
음. 네네.
지금 이런 분석도 좀
음.
음. 아니
나오고 있습니다.
음.
좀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
당원의 선택이 있는데 과연 예.
아니, 그러니까 전한길이 힘을 잃을 땐 치겠죠. 힘을 잃지 않는 한 칠 이유가 없죠.
그렇죠.
음.
예.
예, 그 부분은 좀 관전 포인트로 남아 있어요.
어쨌거나 나라를 위해서는 참 잘된 일이에요. 좋은 대표를 뽑았어.
<laughs> 네.
나 인정이야 진짜. 국힘 인정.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아 레전드입니다.
아, 지금 댓글에서 이제 가평 쪽 분들이 지금 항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laughs> 네, 아 그 표현을 좀 하려고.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이제 워낙 이제 가평의 그 잣이 굉장히 유명하고 맛이
예, 유명하죠.
특산물로.
있어서.
예, 전 잣 막걸리 또 좋아합니다. 예, 너무 좋죠, 가평.
네, 뭐 정말 좋아합니다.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